영도교회 교사, 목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누가복음 8장 16절부터 25절 말씀인데 세 개의 단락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16절부터 18절은 들음이고 19절부터 21절은 행함이고 22절부터 25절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행함으로 옮겨집니다. 행함이 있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하고 들음은 실천을 옮기게 되는 기초가 됩니다. 그럼 첫 단락 16절에서 등불은 우리 선조들이 사용하던 호롱불 같은 것인데 이 등불을 그릇으로 덮어버린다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꺼져버리겠지요. 침대 밑에 둔다면 이 또한 사람들을 밝히 보여주지 못합니다. 빛이 있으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빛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빛을 비추면 감추었던 것이 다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감추어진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예수님 앞에 다 드러날 것입니다. 그런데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들음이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하라 했는데 무슨 말씀이냐 하면 공개적으로 하는 말이든 사적인 말이든 비밀스럽게 한 말, 숨겨서 한 말, 여러분과 내가 한 모든 말들이 어떻게 되돌아올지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한 말들은 분명히 메아리처럼 들려올 텐데 비밀 없이 낱낱이 폭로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말한 모든 언어들이 어떻게 나에게 들릴지 생각해보고 스스로 조심하고 삼가해야 하겠습니다. 어둠 속에 감추었던 모든 것이 다 들춰질 것이고 비밀스럽게 한 말들이 다 폭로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18절 말씀을 보면 빛이 있는 자는 더 받겠지만 없는 자는 그 있는 것, 숨겨놓은 것, 거짓으로 탈취한 모든 것들까지 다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 말씀의 위력이고 효과입니다.
둘째 단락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곧 어머니요 형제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 즉 가족들을 부인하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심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실천에 옮기는 그들이 곧 가족들임을 설명하는 가장 적절한 신뢰가 가족을 통해 제공되었다는 것입니다. 셋째 단락에서 예수님께서 초자연적인 힘을 발휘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한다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예수님. 믿음이 적음을 용서하시옵소서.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이렇게 감탄하면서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온전히 행하시도록 내어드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어떻게 되돌아 들려올지 이것을 걱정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경건된 교사, 목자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